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안녕하세요. 양매입니다. 뜻하지 않게 독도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좀 좋고 파도가 별로 없어가지고 독도에 갈 수 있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표시로 태극기도 달고 태극기도 하나 달았습니다. 갑자기 가는 곳이라 아무도 없지만 일행과 떨어져서 울릉도 독도 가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시스타호입니다. 울릉도에서 독도 가는 배입니다. 독도는 왕복 4시간 걸린다고 합니다. 가는데 1시간 40분, 오는데 1시간 40분. 또 만약에 접안을 해서 배를 댈 수 있으면 20분 동안 독도에 올라갈 수 있고요. 못 올라가면 주위를 한 바퀴 도는데 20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독도 엄청 가보고 싶었는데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또 지금 또 약간 바람이 또 조금 세지기도 하는데요. 행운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독도 가는 배는 당일에 표를 구하기는 엄청 힘듭니다. 그래서 육지에서 올 때 예약을 하고 와야 되는데 저는 오늘 운이 좋아서 와, 와, 독도에 접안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와, 독도에 왔습니다. 와, 정말 이건 몇 대가 덕을 쌓아야지 여기 독도 와볼 수 있다는데. 와, 독도는 울릉도에서 한 80km 떨어져 있습니다.
이리 와봐, 여기 이렇게 일로 와봐.
동도와 서도로 나누어져 있고, 자, 독도는 울릉도에서 1시간 반 정도 배를 타고 왔습니다. 1년에 거의 여기 접안할 수 있는 날이 한 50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3대가 덕을 쌓아야 된다, 5대가 덕을 쌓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사실 예상이 없었는데 독도에 갈 예상을 안 하고 예약도 안 하고 왔는데요. 오늘 시도해봤는데 운 좋게 이렇게 독도에 왔습니다. 와, 애국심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것 같습니다. 울릉도에서는 날씨가 엄청 맑아가지고 갈 줄 알았는데 오는 가운데 비도 끼고 그래서 못 올 줄 알았습니다. 이 주위에 너무 어마어마한 이런 상징들이 있어서 일본에서는 계속 자기들 땅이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저도 운 좋게 좀 빨리 움직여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었습니다. 너무 센 파도가 많이 몰아치는데도 제가 운 좋게 또 접안을 해가지고 여기는 방파제가 없어서 배들이 접안하기가 상당히 어렵대요. 여기 오니까 독도 경비대 경찰분들이 사진을 많이 찍어주고 계시네요. 여기 한번 들어오면 40일 동안 못 나간다고 합니다. 이것이 코끼리 바위입니다. 독도를 밟아보다니 진짜 와, 너무 감개가 무량합니다. 이것은 동도입니다. 동도와 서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서도이고요. 서도에 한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동도에 독도 경비대가 주둔하고 있고요. 서도에는 소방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 보고 계시는 건 한국 주민이 한 분 계시다고 하네요. 어디 좀 올라가 보고 싶은데 여기 지금 다닐 수 있는 길은 여기 요 부위밖에 없답니다. 5시 반에 고동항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진짜 뜻깊은 독도 탐험이었습니다.